반갑습니다. 대학교의 명예교수, 겸임교원 및 강사가 청탁금지법의 공직자 등의 적용 대상인지 질문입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고등교육법에서 명예교수와 겸임교원, 초빙교원은 교원 외로 구분하고 있고, 이분들은 대학의 직원에도 해당하지 않으므로 청탁금지법 적용 대상인 공직자 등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다만 강사의 경우 2019년 8월 1일 시행된 개정 고등교육법에서 교원에 포함되어 청탁금지법상 공직자 등에 해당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명예교수와 겸임교원, 초빙교원은 청탁금지법상 공직자 등에 해당하지 않으며 강사는 해당합니다. 이상입니다. 청렴이 무엇이냐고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청렴은 부정청탁 안하고 금품 등 수수 안 하는 것은 기본이고요. 공정하게 업무 처리하고 민원인을 친절하게 응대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배려를 더한다면 청렴이 완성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부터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실천해요. 화이팅!